바다야, 아빠 운동 갔다 올게. 운동하는 아빠 어떻게 생각해?
알게
그게 무슨 말이야?
피피피피피피피.
삐꼬 같아?
응.
<laughs> 운동한 아빠 삐꼬 같아?
응.
삐삐삐삐한 거 같은데? 삐꼬삐꼬한 거 같은데?
바다야, 외계인이야? 왜 삐꾸끼꾸끼 해?
왕퉁이야.
원숭이야?
응.
아빠 원숭이처럼 매달리는 운동하고 올게.
머쓱.
<laughs> 아빠 찍어줄게.
뭐야? 알겠다.
카메라가 여기야. 그러니까 여길 가리면 안 돼. 이렇게 잡아야 돼, 이렇게.
이렇게 하나, 둘, 셋.
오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빠 얼굴 중에 제일 예쁜 곳은 어디인가요? 한번 카메라로 쭉 가보세요.
아빠 머리가.
머리가 제일 예뻐?
엄마는?
엄마는 입.
입술? 아, 그렇구나. 아빠 머리가 예쁘네. <laughs> 역시 머리통을 알아보는구나. 바다야, 마지막으로 이거 먹고 자자.
바다야, 빠이빠이 해줘야지.
아빠 이거가.
아니, 운동하고 뭐 먹을 건가요?
그거를 턱걸이 하면서 계속 고민해봐야지. 토요일인 오늘도 회사를 갔다가 와서 헬스장을 가려고 했는데 저희 헬스장은 저녁 8시까지밖에 안 합니다. 주말에는. 사촌동생과 함께 우리 홍제천에서 턱걸이 한번 땡기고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같이 턱걸이를 함께 할 제 사촌동생 민키입니다.
있어. 반갑습니다.
<laughs>
용왕과 바다 최고 조회수의 남자.
뭐 하다가 나왔어?
여의도 칼국수 먹고 집에서 롤체 한 판 하다가 스르륵 잠들어 버렸어.
아, 여의도 칼국수 진짜 거의 한 달에 한 두 번 먹나 보네.
한 달에 두 번이 뭐야? 일주일에 한 번 먹을 수 있으면 먹고.
자, 여기가 우리만의 무료 헬스장, 바로 개천 헬스장이 되겠습니다. 일단 광배근을 늘려서 풀어줘야지. 축 늘켜줘야 돼. 이렇게 하고 대가리 이렇게 하면 뚜두둑 소리가 나. 이렇게 해주면 이제 골반도 한번 쓱 풀어주고. 근데 이거 철봉이 여기 거 좀 낫네.
어, 다.
슈퍼 세트로 할 거야?
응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야, 20개 빡센데.
나는 멸치잖아.
하나, 둘, 여섯, 아홉, <laughs> 열. 그 다음으로 딥스. 딥스 몇 개야?
10개?
10개. 하나, 둘, 셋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팔고. 하나, 둘, 셋, 넷,
7, 8, 9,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, 둘, 셋, 여섯,
일곱, 아홉, 열. 아, 많이 줄었다. 아, 딥스 몇 개 할 수 있을까?
하나, 둘,
열, 너무 힘들다.
나 하고 약간 토할 뻔했어, 진짜. <laughs> 힘들어갖고.
아니. <laughs> 아무튼 되는 데까지 해서 10세트 해보자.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면서 해야지 뭐.
Whoa, you've hit your fury and kept it in. But it's time now you ignite and turn to embers.
Bulk up 됐어? 넓어진 것 같아.
부엉인데, 부엉이? 부엉이? <laughs> 옛날에 유상무 하던 거 있잖아.
그럼 이렇게 10세트를 즐겁게 마치고 이제 맛있는 걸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빡!
운동을 마치고 맛있는 닭가슴살을 먹기 위해서 용신의 누룽지 통닭구이에 도착을. <laughs>
운동도 했으니까 건강식품으로 단백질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비어르.
자,
짠.
Amazing. Jesus Christ. 하느님이 주신 음식이야. Wow.
야무지게 먹어야지. 맛있어. 10kg에 38,000원짜리 냉동 닭가슴살 먹다가 조금이라도 양념된 닭 먹으면 그냥 너무 맛있어. 간의 소중함을 느끼는 것 같아.
역치를 낮췄네 스스로. 그러니까 쉽게 행복해지는 거야.